아, 어, 뭐야, 뭐야, 뭐야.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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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뭐야.
언니야!
안녕!
큰일 날 뻔했다. 갑자기 캠 버튼 왜 눌린 거야?
어, 누가 캠 켜요?
아니야, 아니야,
와.
어머, 캠 킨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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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안 나와.
까비.
응, 어차피 포철 때문에 못 나와.
우와.
아, 까비.
그래서 방 누가 파?
방 어떻게 만듦?
야, 우리 방 누가 파주냐?
아니, 아니, 먼저 여기 모은 사람 해야지.
응, 응.
그러면은 한 이십 분 동안 만들고 만들어보고 있을게요.
아, 아니야, 내가 팔게.
응.
알아서 초대해줘.
동안이나 걸려요?
음, 이렇게.
기다려봐. 알아서 초대해줘.
기꼬 소리
쉽지 않네.
Host, host game.
맞았다.
안 해, 이 새끼. 모른 척하고 있어.
Yes.
기꼬 소리 켰어.
New game.
더 들려?
어, 잠깐만. 너가 팔 거야?
하고 이거 초대하면 되는 거 아님? 여기서?
어, 가. 그래?
맞아.
초대해. 야면 오지 말아봐.
뭐.
초대를 어떻게 하는 거임?
아이, 샹.
어?
그 invite 있잖아.
아, 사왔다, 사왔다, 사왔다.
<laughs>
아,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네!
가자.
가자.
원투, 좋아, 좋아!
갈래.
오케이. Good.
이거 바로 먼저 낼까요?
어, 아니, 조금만 더 하고.
조금만 더 모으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어, 돈이다, 돈.
아유, 아, 여기다.
돈이다, 돈. 어!
아, 다들 잤니?
<laughs> 안 깎였어, 안 깎였어.
아, 그러면 죽였어.
안 깎였어.
twenty-five 달러.
네? 저의 반지를 받아주시겠어요?
야미엠.
아싸, 이분언니 반지다.
야미엠. 뭐하는 짓이야? 어, 뭐하는 짓이야?
이거 하나 더 반지.
어, 뭘 먹어!
뭘 막아. 나 가만히 서 있었는데.
나 고백 받았어!
어, 여기 넓은데?
에헤헤헤.
반지로 고백 받았어.
알련님,
에?
이게 나지.
뭐야?
왕관 쓸래요?
어?
빠나가 써야지.
어, 우리다.
어, 너 나랑 같이 놀고 싶니?
야, 야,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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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네. 어,
왜, 왜,
도망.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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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저거, 저거 망치맨, 망치맨, 망치맨. 괴물, 괴물. 망치 아저씨.
근데, 나, 반지는 두 개지, 우리.
저기로 가야 되긴 하는데.
아니, 아니, 문 닫지 마.
우리 이제 서로 사랑하는 거야.
문 닫지 마. 문 닫지 말라고. 미친.
그치, 그치.
문 닫지 마. 됐다.
아니야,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게 다이아몬드 달러.
아, 아.
야, 반지 깨뜨리지 말게
근데 우리 여기로 가야 돼.
어.
조심 좀 해줘봐.
야, 닫아! 닫아. 있어, 있어, 있어. 문 앞에 있어, 문 앞에 있어. 야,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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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야, 이 씨발. 안 열어.
야, 온다, 온다, 온다.
아, 앞에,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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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앞에서, 진짜 앞에서.
우리도 세상 살아가는 법을 알아야지.
온다, 온다, 온다.
아, 우리야, 더 큰 세상을, 세상의 시련을 보겠니?
일로 오렴.
선생님 무서워요.
일로 오렴.
선생님 무서워요.
음, 빰빰빰빰.
됐어, 됐어.
먹을 동안 우리 출발하자, 출발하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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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여기 있어요.
왜 여기 있지?
돌아서 가, 아닌가?
네. 알반데?
쪽으로 가냐?
야! 나, 야! 나! 나! 나!
야, 난 모르는 일.
야! 나, 야! 나! 나!
아, 안 갔다 와도 될 것 같아.
야, 난 모르는 일.
아, 오빠 뭐 내려 찍은 것 같은데? 그래, 갔다 와.
경찰 갔다 오겠대. 조금만 이따가 있자.
아.
어그로 이쪽으로.
봤어?
히로님이다.
다른 사람 죽었어?
오늘 뭘 챙겼어? 뭘 챙겼어? 뭘 챙겼어?
머리
아, 생겼어, 생겼어.
일로 오세요.
생겼어.
일로
오케이, 오케이.
생겼어.
오세요. 일로 오세요.
가자, 가자.
일일칠 어서와.
개웃기네. 개웃기네.
어디야? 뒤돌아, 뒤돌아, 뒤돌아.
가자.
뭔 일이 있었던 거야?
개웃기네. <laughs> 난 봤지롱.
아, 일 라운드는 빠르게 넘어가자. 일, 이 라운드.
아, 일 라운드
그러니까.
그러니까
족밥이지. 응.
아니 그 야미차 수면제더만.
어?
가자.
수면 마취총이더만.
뭐가?
아.
아, 수면 마취 중이었어?
어.
오, 빠나.
아니, 그래. 내가 어쩐지 맞췄는데 안 죽는다고, 얘가.
왕관, 왕관 썼어, 왕관.
나와, 나와.
나 억울해.
맞아.
앞자야.
오케이, 오케이.
없다요.
아!
어? 여기 차 사고 났어요.
어?
아!
백미러 했어, 나 백미러.
아!
백미러 했어.
어, 여기 보석, 보석.
백미러.
아무것도 없잖아.
야매 백미러 하고 싶어?
아니, 왜 안 돼, 자꾸.
<laughs>
여기, 여기.
아! 아!
어?
잠깐!
오픈 여덟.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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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나? 잠깐, 개, 에이! 어! 야!
됐다, 됐다, 됐다.
아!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어?
아야, 어, 됐다. 얌전해졌어. 이거 해리포터에서 나온 그거 아니야?
해리포터 안 봤어요.
아.
윙가리움 레비오사.
에이. 시계.
아! 리버, 리버다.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거기 뭐니? 어, <laughs>
괴물이 나온 소린
만지, 만지.
아이스테로
듯.
저 전혀 좋지 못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사랑해, 묘야.
야, 야, 떨친다, 떨친다. 앞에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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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아이스테로
아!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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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에헤이, 에헤이, 선생님! 아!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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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에헤이, 에헤이, 선생님!
거기, 거기 누워봐요, 누워봐.
아! 어, 잠깐만. 야,
뒤져.
야, 야, 반려 죽었나? 아! 아이씨, 잠깐만! 야, 이거 누구야?
됐다.
혜민이야?
누가 한명 죽었다.
반려, 반려님.
이제 갈까? 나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안쪽에 할, 안쪽에 그.
일로 들어, 들어, 빨리 와. 어? 아, 아니, 레전드. 문 열었는데.
아니, 왜 문을 여냐고요, 그니까.
아, 내가 안 열었어. 제가 열고 들어온 거야.
아, 쟤네들 문 열, 열어요. 쟤네들이 문 열어요.
아, 나, 아, 저 개놀랬네.
아니, 괴물 있어.
어, 뭐야. 고마워.
에스티디 문까지 다 닫아주고 열심히 해주는데.
아니, 근데 발, 반류 죽은 거야?
아.
그런데?
네.
가자, 가자, 먼저, 먼저 가, 먼저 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옆에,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응. 응, 알아, 알아, 알아.
저걸 한번 빼줄까?
아니, 반류 내가 죽인 거 같은데.
아니, 아니야, 괜찮아. 아니, 아니야, 괜찮아.
반류 내가 죽인 거 같은데.
아니, 님이 죽으잖아.
잠깐만.
치염이 뒤져!
음. 조심해서만 가자.
치염이 뒤져!
피 좀 내려가자.
아, 그럴까?
진짜 치염이 뒤져!
주세요.
나,
이씨, 이씨.
피, 피, 발료님, 발료님, 뒤로, 뒤로.
예.
이봐, 일로, 일로, 일로.
응, 가요, 가요. 이제 가면 돼요.
아오, 진짜, 씨.
어, 야,
어, 나 이미 채워졌나 보구나. 그래서 잤구나.
아,
아이씨.
아, 아 미안하다.
해주는 거야. 태워주는 거야.
응.
Fire in the hole!
아, 이발.
아!
예.
아, 내 배티!
근데 이번, 이번에 그, 그, 좀 많이 비싸가지고 사기 좀 그래.
뒤졌다. 뒤졌다.
엄마!
그거, 그거랑 후라이팬이랑 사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럼 무기 사, 무기 사.
마취총이랑.
무기
이거랑?
왜
사, 지금, 지금 넣어.
아, 그거랑 후라이팬이랑.
괴롭혀요?
이게 내, 내가 안 괴롭혔어요.
그, 빨리 사, 빨리 사. 뭐 살 거야, 무기.
예.
골라, 빨리.
그, 무기도 내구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랑 후라이팬 어딨어, 후라이팬?
너 수류탄 해도 돼?
무, 무기도 내구도가 있어요.
안 돼, 안 돼. 술탄 안 돼. 죽어, 다 죽어. 술탄 다 죽어, 안 돼.
아이, 씨발.
그, 그 이대로 살게요.
아, 스태미나 하나 더 사자, 언니.
아이씨.
얼만데?
야, 반리야 왜 이렇게 신났어? 여기 날라댕겨.
이, 이대로 가자.
닥쳐.
처음 보는 맵인데?
오! 여기, 여기, 냉동인간, 냉동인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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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둘리, 둘리, 둘리.
오, 바나야, 바나.
네.
어, 어.
둘리, 둘리. 둘리, 둘리. 해티안 아메리칸가?
돈,
나봐용. 그러면 이따가, 어, 다리,
여기 돈 있다.
올리,
다 나와줘, 나와줘야 돼.
잉어타고.
씨, 어디 갔냐?
새로운 색파이로 가는 거야.
머리가 왔어요! 아, 개깜짝 놀래, 씨.
응.
어, 개깜짝 놀랐네. 뭐, 머리, 머리, 머리.
아, 뭐야, 이거.
아, 저거 뭐야?
그냥 이거, 그냥 이거 하나 가져가면 될 듯.
시대님, 이거 그거지 보면 안 되는 친구.
음.
어, 만나, 만나요, 조심해.
그, 키제님 머리가 오는데요?
이거 재밌다고? 난 무서운데.
에?
그, 머리,
둥, 둥실이 오는데, 둥실이? 둥실이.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어, 그냥, 이거 꺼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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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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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우와! 어? 됐다, 됐다, 됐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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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 이거, 이거 빼, 이거 빼, 이거 빼, 이거.
나! 씨. 아. 또, 또 없어, 또 없어, 또 없어.
뭐야, 안녕?
야, 거기 가는 쪽, 자, 집 쪽에.
아이, 우리 집 쪽에 저거 배출하려다가 죽었네.
희대님.
너란.
어, 시체, 시체 너, 어, 다시 왔어요. 거기 있어요. 잠깐만요, 이거.
어, 이거, 이거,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를 위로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고 싶은데?
됐다.
응.
아, 좋다. 오, 잠깐 머리 왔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어이구. 아, 안 돼!
아, 됐다, 없다.
안 돼. 입 존나 크네.
이 거지 같은 섬에 다시 또 들어오게 되다니.
어, 뒤에, 저 뒤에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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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예?
그 뒤에, 그 우리 함선 집 트럭에, 트럭에, 트럭 안에.
<laughs> 백 미터 밑지 않아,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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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 세상!
<laughs>
진짜.
여기,
총.
어, 비디에스
어, 좋을 수 있으려나?
아, 젠장. 쟤 왜 여기서 살고 있냐.
그, 여기 가져오면 안 되잖아.
아,
일단 넣어놓고.
미치겠네.
아니, 뭘 넣어놔요. 살아, 살려야지.
살려야지, 왜 갖다 넣어놔. <laughs> 잠깐만.
야, 야, 니 뒤에 미리 봐.
리바야, 논으로.
리버. 리버야!
어, 아!
진짜 병신. 에휴, 병신아.
아, 공중이 아니야?
아, 진짜, 진짜 저랄사다, 저랄사.
리버 뒤졌어?
아, 잣됐다. 이거 어떡하냐.
이 섬에 떨어지다니.
우리 희망 기다립니다.
이 거지 같은 곳에 떨어지다니.
<laughs>
<laughs> 뭐?
아, 존나 귀엽네. <laughs>
뭐?
너무 싫다.
개웃기네. 그 변기 뚜껑도 다 열어봐야 되는데, 저거.
음.
회중시계 들어있었단 말이야, 변기에.
아니, 왜 그 사람들은 시계를 쌀 주워야지.
오, 야.
음.
초반에 좀 많이 해가지고 쌓아둬서 한꺼번에 하는 게
찾았다.
어, 찾았다.
제일 편할 것 같긴 한데.
음.
첫 번째를 너무 빠르게 끝내버리면.
근데 왜 너무 무거운 것들이 많아서 어째 그때.
맞아.
그치.
아쉬워. 아쉬, 아쉬운 거밖에 없지.
어.
무거운 거에 너무, 어.
저거는 근데 잘못하면 막, 어?
어!
어!
어, 뭐야?
잣됐다.
저도 저 아파요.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제, 제일 믿, 믿을 수 없는 사람이네, 저 사람이.
<laughs> 과연?
안 돼.
제일.
과연?
과연?
언니 안 될 것 같은데.
나나나나나.
과연?
이상!
초비사.
야, 카트만 무사히 가져오면 일 단락이긴 하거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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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근데 그것도 야미연기라서. 지금 저러고 있는데?
아, 믿음이 안 가!
그쵸.
아, 믿음 좋네, 안 가.
믿음이, 믿음이 안 가! <laughs> 안 돼. 제발.
아, 총 내려놓고 그냥 카트 좀 가.
아, 저쪽이구만.
이거 에프피에스 아니야.
피디님 죽은 거 보면 어떻게 될까?
나 혼자밖에 없는 거야? 이러지 않았어? <laughs>
맞다.
빵,
잠깐만, 어, 그게 물, 물, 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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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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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헤이, 헤이.
<laughs>
아,
야, 진짜.
이게 조알사지.
아, 씨.
이거,
헤이, 헤이.
아, 이거
한치의
그래도,
뭐야?
예상도, 한치의 예상도 벗어나지 않는.
야, 씨. 레전드다.
재밌었다.
아, 오늘 리포 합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